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YSC 뉴스 박민서입니다. 현재 자동차 가스 공장 등으로 인해 미세먼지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몸에 아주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미세먼지로 인한 각종 피해 사례, 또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이경빈 기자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미세먼지는 자동차 배출가스나 공장 굴뚝을 통해 주로 배출되며 황산염, 질산염, 탄소류와 검댕 광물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몸에 극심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정확히 이 미세먼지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전문가 아주대학교 장재현 교수를 만나보았습니다. 네, 미세먼지로 인해 우리가 주로 어떤 피해를 입게 되나요?
이 미세먼지는 인체 각종 산업에 피해를 줍니다. 미세먼지는 이산화황이나 이산화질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토양과 물을 산성화시켜줍니다. 그로 인해 나무와 각종 식물을 황폐하게 만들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런 피해가 실제로 많이 발생했나요?
네, 미세먼지로 인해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제품의 불량을 일으킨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는 어떠한 피해를 주나요?
미세먼지로 인해 일어나는 대표적 질병인 치매, 탈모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재현 교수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세먼지로 인해 우리는 아주 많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럼 이 인체에 유해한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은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삼성서울병원 나동열 교수님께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네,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나요?
아, 네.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눈에 인공눈물 자주 넣기, 마스크 착용하기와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기관지를 돕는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지금까지 나동열 교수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주는 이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최선의 방법, 그것은 우리 모두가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YSC 뉴스 이경민이었습니다.
YSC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YSC 뉴스입니다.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 열대우림이 불타고 있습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의 화재는 지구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의 화재에 관해 강현찬 기자 만나보시죠.
지구의 허파인 브라질의 아마존이 불타고 있습니다. 최근 증가하는 아마존의 화재는 건조한 기후 때문이 아니라 고의적인 화재라고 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기업 농들이 그들의 이익을 위해 나무를 베고 숲을 태운 후 소 목장을 위한 대규모 초원지대와 콩밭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파괴된 아마존 숲의 80%는 소 농장으로 변했고 아일랜드 국토 크기의 콩 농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마존의 화재는 지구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인데요. 하지만 브라질 정부의 반응은 다릅니다. 브라질 환경부 장관은 아마존 개발이 지구의 숲을 살리는 길이라고 하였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마존 화재가 지구의 숲을 지키는 거라는 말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아마존이 계속 불타면은 어차피 지구의 한 부분이 사라지고 있는 거니까 옳지 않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존은 언제나 항상 초록초록한 숲입니다. 그런 숲을 지켜야 하는 것이 정부인데 화재가 아마존 숲을 지킨다는 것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러한 아마존 화재는 지구의 허파를 없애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화재를 모두가 힘을 모아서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YSC의 강현찬 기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YSC 뉴스 김재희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마스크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낯익여 마스크로 인한 환경오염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다희 기자가 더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길가를 둘러보면 버려진 마스크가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그런데 이 버려진 마스크가 환경오염의 주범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스크는 내피와 외피를 구분하는 부직포, 미세 입자를 걸어낸 NB 필터, 코에 고정하는 노즈클립, 귀걸이 밴드까지 다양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NB 필터의 주성분인 폴리프로필렌은 대기와 토양오염의 주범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마스크는 재활용이 되지 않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부직포, 면 등 재질과 상관없이 모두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 더 좋은 방법은 2차 감염의 예방을 위해 일회용 지퍼에 담아 버리거나 마스크에 알코올을 분사한 후
마스크는 어떻게 버려야 하나요?
마스크는 재활용이 되지 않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부직포, 면 등 재질과 상관없이 모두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
이처럼 길거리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버려진 마스크가 환경오염의 주범이라니 정말 놀라운데요. 이렇게 많은 마스크들이 길거리에 버려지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절대 마스크를 길거리에 버리지 말고 꼭 종량제 봉투에 버립시다. 큰 노력은 아니더라도 작은 노력도 충분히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YSC 김다혜 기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YSC 뉴스입니다. 요즘 쓰레기 문제가 심각한데요. 이것에 대해서 백하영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YSC 백하영 기자입니다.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버리신 적 있나요?
네.
어떤 <laughs> 이유로 버리게 되셨나요?
주머니에 있으면 좀 찜찜하고 가방에 있으면 좀 불편하기 때문에 땅에 버렸습니다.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면 오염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신 적 있나요?
그런 적은 없습니다.
네, 사람들이 쓰레기를 땅에 버릴 때가 있는데 사람들이 왜 땅에 쓰레기를 버리게 되는 것 같나요?
급하거나 귀찮아서 땅에 휙 버리는 것 같습니다.
쓰레기를 땅에 버리면 땅이 오염되는 걸 아시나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신 적이 있나요?
예.
사람들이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게 되는 이유가 어떻게 될 것 같으시나요?
쓰레기통이 부족해서 확실히 처리하기도 힘들고 귀찮아서 그냥 버리는 것 같아요.
쓰레기를 땅에 버리면 땅이 오염되시는 걸 아시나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조사한 결과 3명 중에 2명은 땅이 오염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버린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환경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쓰레기 폐기물의 양을 한국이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레기의 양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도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이상 YSC 뉴스 정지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YSC 이창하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스며든 잘못된 습관들이 환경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그 잘못된 습관과 들이면 좋은 습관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잘못된 습관은 바로 페트병 라벨을 떼어내지 않고 버리는 것입니다. 라벨과 페트병을 분리하지 않고 버린다면 분리수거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재활용 수거 업체에서는 추가적인 인력과 돈을 들여 라벨과 페트병 분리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막상 분리를 해도 플라스틱의 색이 변하여 재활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들이면 좋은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일회용 컵 대신 유리잔이나 텀블러, 머그컵 사용하기입니다. 그린피스 2017년도 결과에 따르면 국내에서 연간 소비되는 플라스틱 컵이 약 33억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 플라스틱은 전부 분해가 되지 않고 미세 플라스틱으로 남아 다른 생물들에게 악영향을 끼칩니다. 환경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일상 속의 잘못된 습관과 들이면 좋은 습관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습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지나칠 일이 환경과 우리에게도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YSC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